있는 그대로에 감사할 줄 아는 긍정의 아이콘 시니어모델 이설아입니다. 평범한 사람도 사람 자체가 명품이면 충분히 아름답습니다. 저 역시 명품이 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며 긍정의 에너지로 활기차게 살고 있습니다. 날이 저물다고 봄날에 피는 꽃을 막을 수가 있을까요? 저는 저의 황혼기에도 시들지 않는 꽃이 되고 싶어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긍정의 아이콘 시니어모델 이설아, 꼭 기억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